안녕하세요. 오육칠팔 시니어 컴퓨터 강좌입니다. 쉽게 천천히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포토샵 이공이일 버전에서 예, 새로운 기능이 한 두어 개 추가가 되었습니다. 몇 가지가. 그래서 그걸 좀 간단하게 소개하고자 합니다. 사실은 포토샵은 신버전이 자꾸 나온 데서 적용하기보다는 우리가 칠 점 공 같은 거 아주 옛날 버전이라도 그 기본기에서 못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번에 그는 참 획기적인 기능이 한 두어 개 추가가 되어서 그걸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포토샵을 예, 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화면부터 좀 깔끔하게 달라졌습니다. 예, 이렇게 하면은 이미지를 하나, 자, 그 전에 보면은 우리가 요 하늘 같은 요런 게 밋밋한 하늘을 갖다가 보정하면은 보정할 수는 있었습니다. 근데 여러 가지 까다로운 절차를 갖다가 거쳐야 되는데 이번에 아주 쉬운 기능이 하나 이 메뉴가 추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포토샵을 레이어에서 작업을 할 때는 언제든지 복사를 하나 더 해가 원본은 손상되지 않도록 고려하는 게 원칙이었습니다. 컨트롤 J 해서 하나 더 복사를 하고요. 자, 메뉴가 생겼습니다. 편집에 가면은 하늘 대체, 예, 클릭만 해서 적용만 하면 하늘이 바뀝니다. 이렇게 하늘의 여러 가지. 자, 메뉴는 푸른 하늘을 바꾸시냐, 장관, 그 다음에 일몰, 그냥 선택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선택만 하면 하늘이 그대로 바뀌겠습니다. 여기도 예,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선택만 하면은 그대로 하늘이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예, 그 다음에 새로운 기능은 예, 우리가 그전에는 이렇게 아주 잔털 같은 요런 걸 갖다가 오래서 달라 하면은 약간 좀 번거로웠습니다. 그러나 이번 버전에서는 그게 좀 쉬워졌습니다. 내가 여기서 빠른 선택 툴을 선택하는 거는 맞고요. 빠른 선택 툴을 클릭해서 이 위에 메뉴에서 피사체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겠습니다. 대강 이렇게 윤곽은 잡혔거든요. 그럼 여기서 선택 및 마스크를 클릭하는 것도 그전 버전하고 같습니다.
그래 보면 지금 제가 검정으로 되어 있어 그런데 요거를 맨 처음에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나 또 요렇게 되어 있죠. 요것을 검정으로 하는 게 편합니다. 흑백을 하는 게. 이렇게 해놓고 저번에는 우리가 이 브러쉬를 가지고 막 밀고 이랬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기능이 없어졌고, 여기서 보면 가는 선 다듬기가 있습니다. 맨 위에 메뉴에 피사체 선택 옆에 선택 마스크가 가는 선 다듬기로 변했습니다. 그 요를 예, 그럼 잔털이 완전히 다 따졌죠, 여기. 자, 그럼 확인하고 밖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. 확인하면은 깨끗하게 따진 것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C 해가지고, 어, 어, 잠깐만. 예, 그래서 컨트롤 C 복사를 했어요. 다른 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 이런데, 자, 요런데 컨트롤 V, 예, 붙었습니다. 그러면은 좀 줄여 보겠습니다. 컨트롤 T 해서 예, 깔끔하게 작업이 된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예, 또 하나 좀 바뀐 게 우리가 사용자 정의 도구의 모양 도구에 사각형을 우리가 이렇게 그리지 않습니까? 옛날에 그리면은 <clears throat> 요게 곡각이 진 요 지점에 여기서 회전을 요래 잡기가 참 힘이 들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버전은 그대로 이렇게 당기면은 원이 되고 다시 하면은 사각형이 되고 그렇습니다. 여기서 Alt 키를 누르고 요렇게 당기면은 예, 요런 게 되겠습니다. 여기서도 또 Alt 키를 누르고 요렇게 당겨 보면은 예, 요렇게 꽃 모양이 되겠습니다. 요게 달라진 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마지막에 하나 몇 가지 됩니다만 중요한 기능은 이렇습니다. 예, 또 하나의 새로운 기능은 예, 요 뒷배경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. 이게 도움말에서 보면은 맨 위에 포토샵 도움말이라고 있습니다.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팝업 창이 뜹니다.
여기서 뭐 다른 거는 크게 뭐 별 볼 게 없는데 여기 밑에 보면 빠른 작업이라고 있습니다. 빠른 작업을 클릭하시면은 맨 위에 거는 배경, 요게 맨 배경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. 배경을 없애는 게 되겠습니다. 적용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배경이 깔끔하게 날아갔습니다. 그 신기한 기능입니다. 자, 다시 자, 그 다음에 예, 되돌리고요. 다시 여기서 예, 되돌려서 이 빠른 작업, 배경은 금방 해보고 그 다음 배경을 흑백으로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클릭을 하셔서 적용을 하시면은 네, 이렇게 흑백 이미지가 되겠습니다. 요게 두 가지가 아마 특이한 그런 게 되겠고요. 자, 돌려보겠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자, 이미지를 하나 다시 또 가져오겠습니다. 그래서 Neural 필터가 되겠습니다. Neural 필터에서 Neural 필터 기능이 새로 하나 생겼습니다. 요 클릭을 하면은요, 요 스타일 변환이 있고 피부를 매끄럽게 있습니다. 요거를 앞에 아이콘을 클릭해 보면 베타 필터를 클릭해 보면 아직까지 베타 버전입니다. 이렇게 테스트 버전이 되겠습니다. 예, 이거 맨 처음에 프로그램을 하시면은 여기 전부 다 요래 어떤 마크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을 클라우드, 아, 효과를 클라우드에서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. 저는 이렇게 받아 놨는데요. 자, 요 하나 클릭하면은 요 옆에 여러 가지 메뉴가 많이 나옵니다. 우측으로 좌측으로 이렇게 당겨 보면은 사람의 표정이 바뀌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행복, 놀람, 화남, 얼굴 나이, 시선. 시선이라면 눈알도 좀 이 눈 동자가 돌아가고 그렇습니다. 머리카락도 많게 작게가 되고 머리의 방향도 돌리고 그렇습니다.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